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의 신홍범입니다. 이 코골이, 옆 사람의 코골이 때문에 이제 상당히 어, 괴로워하는 분들이 있고요. 그분들이 이제 코 고는 사람한테 얘기를 하죠. 어, 당신이 코를 골아서 내가 힘들다. 어, 그래서 이제 이걸 좀 해결해야 될 것 같다. 이제 당사자도 상당히 난처하죠. 뭐 본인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코를 곤다는 얘기를 이제 여러 사람한테 일관되게 들으면 어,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겠다. 어, 그래서 이제 어, 어플 같은 걸 가지고 실제로 한번 측정을 해 보시는 분도 있어요. 어, 그럼 이제 기록이 되어 나오죠. 예. 어느 정도 정확하게 나옵니다. 어, 그럼 아, 이걸 내가 봐도 이 코골이가 꽤 많이 있는 걸로 나오는구나. 이걸 내가 이제 어떻게 어, 해결할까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코골이 수술에 대해서 이제 들어봤습니다. 아, 코골이 수술. 그러니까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수술을 하면 되겠구나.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대다수는 또 코골이 수술 후에 재발했다. 또 수술이 무지 아프다. 어, 뭐 수술 후유증이 있다. 이런 얘기도 들리죠. 그리고 수술이라는 게 한번 하고 나서 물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수술하면 그 상태로 살아야 되는데 상당히 부담이 되죠. 선뜻 결정을 내리기가. 어, 그래서 이제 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, 어, 양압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어, 듣고 또 이제, 어, 뭐 또 여러 가지 찾아보시고 또 이제 수면 클리닉 오셔서, 어, 진료를 받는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압기 치료는, 어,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이제 가장 효과적인 비수술 치료죠. 마스크를 쓰고 사면서 이제, 어, 코골이 수면무호흡을 해결하는 겁니다. 어, 이 과정에서 이제, 어, 코를 통해서, 어, 어, 일정한 압력의 공기를 불어넣고 기도가 오픈이 되니까 코골이도 없어지고 수면무호흡도 없어지죠. 그래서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을 같이 해결할 수 있는데, 어, 물론 이제, 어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면 검사라는 것도 해야지 되고 또 압력을 정하는 압력 검사도 해야 되고요. 그 결과에 따라서 또 비수술 치료인 이제 양압기 치료를 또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